자, 일단은 오늘 또 새로운 공격수 두 명이 탄생했습니다. 메돈신, 마돈신 이렇게 두 명이 탄생을 했는데, 와, 메리노는 진짜 미드필더에서는 왜 이러나 싶을 정도로 플레이가 안 좋을 때가 있는데 그냥 박스 안에서는 아예 사람이 달라집니다. 그냥 미친놈이에요. 이번에 헤더도 난이도가 진짜 높았거든요. 골대랑 멀기도 했고, 근데 그걸 돌려놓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메리노의 그 헤더 퀄리티 너무 좋았고 마갈량이스 마무리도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오늘 경기의 포인트, 이거는 사실 서로의 실수가 많이 만들어낸 것 같아요. 그래서 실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1번, 모스케라가 코너킥을 안 줘도 될 걸 줬었죠, 전반전에. 그래서 이제 모스케라가 뒤쪽으로 패스한 게 약간 머스케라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좀 아쉬운 백패스였고, 거기서 발생한 코너킥에서 뉴캐슬이 득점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아스날이 얻은 코너킥도 어떻게 보면 닉 포프가 들고 차는 킥에서 약간의 미스성 킥이 있었거든요. 거기서 빨리 역습 나가려다가 이상한 킥 해가지고 거기서 또 코너킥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높은 수준의 팀들끼리에는 역시나 실수가 진짜 중요하다. 실수를 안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아르테타가 어떻게 보면 약간의 묘수를 썼죠. 승부수를 띄웠는데 첫 번째 모스케라 센터백입니다. 그러니까 살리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저번 맨시티전에서 저는 홀란드한테 실점할 때 살리바의 어떤 몸의 자세나 위치 같은 게 살짝 아쉬웠다고 느꼈거든요. 그리고 이제 살리바가 복귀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100% 폼이 아니라고 생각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르테타가 그래서 모스케라를 선발 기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제가 공격형 미드필더로 나오면서 왼쪽 윙어 자리를 한 명을 채웠어야 되는데 마르티넬리 대신에 트로사르를 선택했고요. 트로사르는 사실 이렇게 와이드한 윙어처럼 활용이 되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좀 들어오면서 중원에서 빌드업 같은 거 개입을 많이 하고, 트로사르가 이렇게까지 내려가서 빌드업 지원해줄 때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칼라피오리가 오히려 직선적으로 높게 올라가 주면서 비대칭 백 쓰리 같은 느낌으로 아스날이 플레이를 했었고요. 그렇게 해서 트로사르를 이제 필드에 남겨놓고 나중에 마르티넬리 투입해가지고 지난 맨시티전처럼 한번 재미를 봐보겠다, 요런 느낌으로 플레이했었고, 사실 오늘 아르테타의 교체가 저는 이 승부를 바꾸는데 많은 기여를 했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지금 아스날의 마지막 포메이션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약간 메리노 요케레스 투톱 같은 느낌으로 가고 외데고르 에제 공격형 미드필더 성향의 선수 두 명 받고 라이스를 뒤로 빼면서 이제 원래 스켈리 전에는 트로사르였거든요. 뭐 이렇게 했을 때는 3-3-4 느낌으로 완전히 공격적으로 갔었단 말이죠. 그래서 아르테타가 아, 이 게임을 비기는 거 말고 이기는 것까지 생각을 해서 공격적으로 엄청 쏟아부었던 교체가 결국에는 성과를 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생각했을 때 요새 아르테타가 선수의 교체하는 타이밍이라든지 교체할 때 어떤 선수를 교체로 써야 될지 요런 거 판단하는 건 저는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메리노가 맨시티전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미드필더로 선발 출전시킬 때는 오히려 간결성이 좀 떨어지고 압박 속으로 들어가고 뭐 요런 느낌이 있는 것 같은데, 메리노를 그렇다고 공격수로 선발 출전시킬 수는 없잖아요. 요케레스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메리노 선발 제외, 그 다음에 교체로 약간 세미 투톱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투입하는 그 판단도 좋았고, 아무래도 또 마르티넬리가 있으면 공격이 단조로워질 때가 있으니까 마르티넬리도 일단 빼고 상대의 체력이 좀 떨어졌을 때쯤 교체로 투입하면서 마르티넬리의 빠른 속도를 이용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새 아르테타의 교체 요런 것들은 저는 그래도 감이 좀 올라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요케레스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케레스는 두 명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약팀 요케레스, 강팀 요케레스. 일단 약팀 요케레스는 어느 정도 팀이 원하는 것들을 해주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강팀 요케레스가 잘해줘야겠죠. 근데 지난 맨시티전이나 뭐 맨유전 이럴 때는 좀 아쉬웠지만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요케레스가 등지고 리턴 내주는 그런 장면들은 나쁘지 않았어요. 그 뭐 리턴 내주고 뛰는 타이밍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나쁘지 않았다. 근데 전반전에 하나 아쉬웠던 게 약간 호날두 초비라고 해야 되나요? 자기가 슈팅 직접 해볼 수 있는 상황에서 너무 완벽한 슈팅 기회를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다 제치고 넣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사실 그게 포르투갈 리그에서 통할지는 몰라도 프리미어 리그는 사실 완벽한 슈팅각이라는 게 나오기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공격수라면 그냥 조금이라도 기회가 보이면 과감하게 때려보는 게 어떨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케레스가 최근에 경기들을 보면서 좀 제로백이 약하다? 그러니까 0에서 최고 속도까지 도달하는 그 속도? 그게 좀 느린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가속이 붙어 있을 때는 그래도 속도가 나오는 것 같은데 거기까지 그 도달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이 순간적인 속도를 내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르겠어요. 저는 요케레스가 여기서 조금 더 감량을 해도 몸싸움이 좀 될 것 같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요케레스가 막 몸으로 상대를 찍어 누르면서 지루처럼 플레이하는 건 아니잖아요. 요케레스가 어느 정도 달리는 것도 병행하는 플레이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몸싸움에 대한 거 조금은 포기하더라도 저는 스피드를 더 늘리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긴 합니다. 아무래도 몸에 중량이 나가면 스피드 자체는 올리는 데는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진짜 잘했던 선수 또 두 명을 얘기하자면 저는 사카와 팀버를 뽑고 싶은데요. 먼저 팀버가 와, 제가 눈으로 봤던 팀버 중에 거의 제일 잘한 날 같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글쎄요, 리즈전에 골 많이 넣었잖아요. 저는 그날보다 잘한 것 같아요, 오늘이. 일단 기본적으로 압박이 되게 많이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 탈압박해주는 능력들도 좋았고요. 그 다음에 대인 수비도 되게 얄밉게 한다고 해야 되나? 상대 입장에서는 팀버가 되게 얄밉게 수비를 잘해요. 그래서 1대1 수비 좀 안 뚫리는 게 저는 그래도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이 팀버가 저는 공격 쪽도 지금 최근에 올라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사이드에서 두세 명 제쳐가지고 안으로 집어넣어주는 그런 빈도들이 많았잖아요. 그리고 공 지키기 어려운 것도 속도를 냈다가 줄였다가 하면서 공 살려서 나와주는 거, 이런 것들이 사실 뭐 아스날이 점유율을 유지하거나 역습 나갈 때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거든요. 근데 팀버가 오늘 오른쪽에서 공을 잘 안 잃어주면서 사카까지 동반으로 살려준 느낌이 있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팀버가 요새는 공수 밸런스가 다 괜찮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부카요 사카입니다. 사실 저는 마두에케도 진짜 잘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와, 근데 사카는 그냥 그 축구력이 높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사카의 장점 뭐냐? 모든 공을 잡아놓고 하려고 하지 않아요. 저는 그게 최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왔을 때 바로 주면 더 이득일 때는 바로 줘. 그리고 바로 줬을 때 별로 기대값이 없으면 내가 잡고, 이런 판단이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사카는 스피드를 주무기로 사용하지 않아도 상대를 제치는 법을 알아요. 저는 이게 진짜 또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 게, 공을 가져갈 때는 그렇게 빠르지 않은 속도로 가져가되 계속 속도를 변화를 줍니다. 원래 진짜 수비들이 어려워하는 게 쭉 빠른 선수, 쭉 느린 선수, 이런 선수보다는 계속해서 속도를 바꾸는 선수를 어려워하거든요. 근데 사카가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다가 또 수비가 발 들어오는 거에 맞춰서 또 심리전 걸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사카가 또 높은 클래스 유지할 수 있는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오늘 사카가 뭐 역습 과정이나 이런 거에서 만드는 것도 좀 기여를 해줬고, 사이드 쪽에서 상대 수비 끌어당기는 역할도 어느 정도 잘 해줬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오른쪽 라인은 또 아스날이 좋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외데고르만 딱 살아나면 다시 한번 그 오른쪽 트라이앵글이 완성이 되거든요. 어쨌든 오늘 외데고르가 좀 후반에 뛰기는 했으니까 외데고르의 부활을 또 아스날 팬분들 입장에서는 기대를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은 볼테마데 얘기를 해볼게요. 볼테마데 오늘 플레이는 진짜 볼 때마다 잘하네? 죄송합니다. 어쨌든 볼테마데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되게 유연한 스트라이커? 그러니까 볼테마데가 생각보다 가지고 있는 툴이 다양하다는 느낌이 저는 들었어요. 아스날 선수로 치면은 약간 하베르츠 같은 느낌도 저는 어느 정도 보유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뭐 기본적으로 등지고 리턴 내주는 거 잘하고 연계할 때도 센스가 있어. 그러니까 바로 내주는 그런 길 같은 것도 잘 보고 오늘도 득점하는 거 보면은 또 헤더로 득점했잖아요. 그래서 이 볼테마데가 생각보다 할 줄 아는 게 되게 여러 개다. 역습에서 완전 피치 높여가지고 스피드로 승부 보는 거 빼고는 그래도 웬만한 건 다 해줄 줄 알기 때문에 뉴캐슬 뭐 사이드 윙어라든지 미드필더들이 볼테마데한테 일단 주고 다시 리턴 받고 이런 것들을 많이 가져가더라고요. 그리고 몸싸움이 은근 돼. 아스날 센터백들 장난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아스날 센터백들 상대로도 또 잘 버텨서 내주고, 그 다음에 오늘 모스케라가 볼테마데 맨투맨이었더라고요. 보니까 볼테마데가 내려가면 그냥 모스케라도 따라서 많이 내려가더라고. 근데 거기서 자꾸 볼테마데가 공을 잡고 리턴을 내주니까 소유권을 잃지 않으니까 자꾸 그 모스케라 쪽 공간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르테타가 그런 것들까지 봐서 저는 전반전에 빠른 교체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코너킥 준 것도 있지만, 그러니까 그런 정도로 이제 볼테마데가 아스날을 되게 어렵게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닉 포프 얘기를 해볼게요. 오늘은 사실 닉 포프가 진짜 포프의 포풍 선방 미쳤습니다. 사실 어려운 거 진짜 몇 개를 막았어요. 포프가 아니었으면은 진짜 몇 개 들어갔습니다. 특히 그 수비멘디가 툭 줘가지고 팀버가 헤더한 거 있잖아요. 그거는 진짜 어떻게 막은 거죠? 와, 말이 안 되는데 팀버가 백헤더로 딱 한 거는 그거는 오늘 완전히 날 잡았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마지막 순간 이전까지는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런 큰 실수가 나오기 이전까지는 상당히 좋은 폼을 유지했었다. 그래서 포프가 그래도 여기까지 끌고 오는데 큰 기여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맞아요. 에제 발리슛 막은 것도 지렸고. 그러니까 제가 느꼈을 때는 뉴캐슬이 체력적으로 후반전에는 약간 부담이 느껴지지 않았나 싶어요. 원래 제가 알고 있는 홈에서의 뉴캐슬이라면 압박 강도가 그래도 조금 더 유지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후반전에는 뉴캐슬 선수들이 잘 올라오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아, 뉴캐슬이 좀 체력적으로도 부담되는 부분들이 있나? 뭐 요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뭐랄까 조금 일찍 잠그는 느낌? 1점 차인데 꽤 종료까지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거기서 백 파이브로 바꾸면서 약간 수비적인 운영을 했던 게 오히려 그러니까 엉덩이를 뒤로 뺐던 게 크로스를 더 많이 허용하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뭐 뒤로 빼서 막는다고 해서 사실 무조건 다 넣는 건 아닌데 거기서는 뭐 메리노가 너무 잘했죠. 자, 그리고 아스날 오늘 경기의 승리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해보면 지난 시즌에 아스날이 사실 리버풀이 우승 가도를 달리고 있을 때 결정적인 저항을 못했던 게 뭐냐면 리버풀도 미끄러지는 날이 있었거든요. 뭐 지거나 비기거나 하는 날이 있었는데 그날 똑같이 아스날도 지거나 비겨서 그 승점 차를 좁히지 못했다는 거죠. 그게 이제 지난 시즌 아스날한테 약간 치명적인 부분이었는데 이번 시즌은 어쨌든 지금 3점 따면서 숫자적으로 2점 차이까지 좁혔어요. 이런 숫자적인 압박, 심리적인 압박을 걸 수 있다는 게 이번 승리의 또 아주 큰 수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뉴캐슬 홈이 진짜 이기기 힘든 경기장이에요. 분위기도 너무 미쳤고 또 뉴캐슬이 홈에서는 진짜 경기력이 미쳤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아스날 일정들을 한번 보면은 올림피아코스 챔스, 그 다음에 웨스트햄 홈으로 초대를 하고요. 풀럼 원정 갑니다. 근데 웨스트햄 풀럼 절대 안 쉬워요. 특히 아스날 입장에서는. 지난 시즌에 제가 알기로는 웨스트햄한테 졌거든요. 그 다음에 풀럼 상대로도 아스날이 승점을 좀 못 따는 그런 흐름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요케레스가 찐으로 한번 보여줘야 됩니다. 요케레스가 요런 거에서 또 메리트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선수라고 아스날 팬분들도 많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번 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